걔 뺑글뺑글 도는 애 걔한테 이렇게.
어, 그래. 어. 어, 그러면 그게 쫓겨난 게 또 이렇게 하면 또 받아먹.
어. 걔도 걔도 다 됐나?
응, 걔 다 됐어요.
음, 그래.
걔 이거 일 분만 먹고 저거 따뜻한 것도 먹고 다 안 꺼냈어요.
음. 음.
걔 담는 그릇이 있어요.
아, 되겠어. 야. 어, 저 미소된장국에.
음.
맛있겠네.
어, 비빔밥.
맛있게 드세요.
먹자. 아, 참.
너무 뭐 차린 게 없어가지고 좀
아유, 맛있겠는데.
상철이 그냥 원할 수밖에 없겠네.
왔다는데 하면.
맞아요.
어, 형이랑 형수가
그럴만하다.
맛있어야 될 텐데.
너무 그냥 잘 살고 있으니까.
아이고, 참. 이, 보자.
음, 아, 맛있네.
비빔밥 맛을 볼 수가 없으니.
보자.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음. 이거 국물 좀 더 있나?
응.
국물. 음, 고마워.
다 먹었네요. 와사비 찍어 먹어요.
음. 안 먹나? 요, 요거 찍어 먹을래.
알겠어요. 있는데? 와사비 있어요. 하, 와사비 한번 하게.
형수님이 약간 나랑 닮았는데. 형수님이 약간 나랑 닮았는데.
누가? 아, 너랑?
어떤 게?
<laughs> 아니 그냥 생긴
아니요.
야.
게 야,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근데
나랑 닮았다니까.
아니, 언니 닮은 것 같아.
닮았다니까 빨리. 나, 나 시애틀 갔다 왔잖아 최근에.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저 식탁에 너만 들어가면 돼.
응. 나만 <laughs> 들어가면 되겠네.
너만 들어가면 돼. 건너편에.
한 가족이네 한 가족이야.
어, 한 가족이지.
에이.
현아, 시애틀로 꺼져! 아, 꺼지면 돼요.
아 제가 저 딱 끼면 딱이긴 하겠네요.
어, 진짜.
언니 어떻게 발견했냐고.
보다 보니까 내가 있더라고.
상철!
<laughs> 나 밥 먹고 있잖아 지금.
와사비 있어요. 하, 와사비 한번 하게.
저는 부럽죠, 그냥 부럽고, 어, 저는, 저는 항상 형님 반만 해도 된다. 형님 반만 해도 나는 만족한다. 이런 살, 생각으로 살고 있는데요. 형님을 항상 저는 존, 존경하기 때문에 형님이 저보다 두 살밖에 안 많아도 여기 처음에 유학 왔을 때 유학을 왔다가 이민을 왔잖아요. 그때 형님이 아주 좀 형님한테 의지하고 그렇게 하면서 했고, 또 형님이 또 결혼도 잘 하시고 나도 좀, 좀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게 완성이다 생각하니.
맞아요.
그 앞으로 재수 씨는, 재수 씨도 요리 잘하는 사람이 오면 좋겠네. 어? 맛있는 거 만들어주고.
음, 음, 의외로, 음, 그 디엠이 오는데
디엠 그만 얘기해. 디엠에 너무 젖지 말고.
음.
나 요리 잘한다고 이런데 이제 조심해야 되잖아.
아.
다 믿을 수는 없고 사람들.
그렇지. 아무래도 동생이다 보니까 항상 저한테는 어린 동생으로만 느껴져서 항상 짠했거든요. 이제 나이도 마흔이 넘었는데, 어, 이제 한 번의 아픔을 겪고 나니까 더 신중한 것 같고, 빨리 저희 형의 입장에서는 좀 빨리 이제 그 좋은 배필을 만나서 이렇게 사랑하면서 서로 아껴주고 이렇게 재미나게 사는 모습을 보고 싶은데, 아, 그게 항상 옆에서 보면 짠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저도 그랬듯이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번 기회가 너무 소중하고 정말 맞는 사람을 만나서, 그렇다고 너무 서둘지는 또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 또
음.
서두르면은
아무래도 더
아까 아버님도 얘기했지만
신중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신중해질 것 같아요, 재혼은.
신중해야 돼.
그래서 좀 지혜롭게 인내심을 가지고, 음, 항상 모든 거에 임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네.
정말 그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어.
대화하시는 것도 좋아하시고 음식 같은 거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취향에 맞는, 어, 성향이 맞는 여성분하고 만나서, 예, 만나 뵈, 뵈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형님이랑 형수님이 그래도 가끔씩 이렇게
그러니까요.
음.
와주시나 봐요. 어.
어.
오셔가지고 반찬도 좀 봐주시고 하시는
아까 또 바리바리 싸우신 것 같더라고요.
진짜 다행이다.
네.
없어서 뭐.
근데 나 너무 그렇게 막 그거 아닌데 여기서 막 주방일만 하고 이렇게 안 지내는데 너무 그렇게 보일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제 주방일 하는 것보다 남자가 안 도와준다는 게 제일 큰 <laughs> 이슈지.
맞아, 맞아.
어.
근데 좀 나는 그게 있어요. 오빠가 좀 힘- 너무 힘들어 보여가지고 집에서는 좀 일 안 했으면 좋겠어.
음.
음.
와,
저런 말까지.
저런 말 너무 예쁜 말이다. 진짜
네, 진짜.
어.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멘트네요.
어.
아, 저런 멘트가 있어야 아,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진짜 있으면 최고의 멘트.
음.
많이 생깁니다.
맞아요.
음.
많이 생겨요. 저게 안정감이거든요.
그래.
그거를 설명을 잘하고 싶었는데 난 못하겠더라고.
그래, 알- 아니, 잘, 잘 했어.
어, 그 얘기를.
다 아니까. 오빠는 아는데.
좀 그게 있어요, 나는. 그래서 별로 힘들지가 않아. 하는 게.
저런 이 동생이 안 미쳐? 미치지?
진짜.
어.
그렇게 설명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어. 기억도 안 나요, 내가 뭐라 했는지. 무슨 상태인 줄 알죠, 오빠?
너무 보기 좋다.
음.
어, 너무 보기 좋다, 진짜, 그지?
구십이 년생이면 저보다 어린 거거든요.
어,
저보다 두 살이
어, 두 살 동생, 두 살
어, 어린 거네.
어려요.
동생.
형수님이.
네.
야, 그런데도 이렇게 사람이 다르네요.
네. 어, 네.
이렇게 사람이 다르네요.
어, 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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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이니까요.
다른 사람이니까. 사람이 다르다고요.
다른 사람이니까 다르죠.
다르다고요.
무슨 수술했어?
조심해서 안 피곤한가?
어.
잠 오고 안 그러고.
응.
어. 커피 하나 줄까?
어, 아니, 아니.
응. 응.
형님은 이제 그 다운타운에 사시고 동생은 시골에 살고.
음.
맞아, 맞아.
이제 뭐 하시려나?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만 이제. 어?
어?
데프콘인가?
예, 요게 이제 modding이라고 기존 게임의 그런 캐릭터라든지 뭐 이런 환경들을 약간 조작하는 거거든요. 제 마음에 들게.
음.
근데 이번에 오셔가지고 제가 남경 피디님 좀
아, 남피디님을 어,
남경.
캐릭터 좀 비슷하게 주인공을 얼굴을
재밌게 바꿔줬으면 좋겠다.
어.
어.
바꿔가지고 머리 스타일하고
비슷한데요?
예, 얼핏 비슷하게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웃기게 한번 그래서 이제, 이제 게임 이제 하면서 안에 한번
게임 하면서.
게임에다 넣어놓고.
플레이 해보고
어머, 어머, 어머.
그렇죠, 그래서 게임 캐릭터로.
그 예, 예, 예.
아, 지금 이걸로 또 안에서 플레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이제 이, 이, 이 모습으로 플레이를 하면
음.
네.
어. 아, 저걸 집중해서
칼이 없나
진지해.
무빙해가지고.
해가지고 아, 이거네, 이거네.
진지해.
아, 잘못했다.
우와, 우와.
어, 진짜 이렇게 하네. 어, 죽었다. 남편 피디님. 아, 남피디님 사망.
<laughs>
You are dead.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뭐, 예, 대충.
오, 바로 죽여버리시네요.
바로 죽여버리시네.
예, 이게 제가 이 레벨이 어려워가지고, 예, 뭐, 예, 보통 이런 스타일이고요. 예.
심심할 틈이 없어요. 그죠? 다 커졌어. 음. 게임 좋아하고, 인형 좋아하고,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뭐 저는 꽤 많은 종류를 만들어 가지고 modding 커뮤니티 안에서도 나는 막 좀 좀 crazy한 걸 많이 만든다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 막 동물도 집어넣고. 요번에 요거 하나 올려봤고요. 사, 요거 사자 후드 저
아, 저기 저기 사자후드티.
예, <laughs> 요렇게 제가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한번 올려봤고, 근데 이거 이거 올리니까 이거 제까지 이름까지 제가 재미로 한 건데, 어, 방송 영어로 외국인데도 보더라고요.
아.
어, 이건 한국어로 했고, 영어로 얘가 나 너 찾아봤다고 에피소드 하면서, 하면서 이렇게 너 여기 있는지
외국인인데
대박이다.
봤다 이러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나는 솔로.
그리고는 이제 게임 캐릭터들을 곰으로 제가 적은, 아까 그 적은 불곰 만들고 불곰을 만들고 주인공 팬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나중에 백곰도 나오고 이렇게 서로 이제 팬다랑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제가 여기 총 사백구십칠 개를 만들었고요. 여기 뭐 여기 올린 것만 하면.
저걸 다?
오징어 게임도 하고.
그, 진짜 잘 노네.
잘 놀아. 예.
그런데도 이제 한국처럼 그 재미난, 솔직히 와보셔서 알지만 좀 약간 적적하고 약간 좀 심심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뭐 자연이 있고 이렇지만은 한국처럼 막 시장 나가지고 맛있는 거 사 먹고 사람 만나고 막 그런 거가 없으니까, 예. 그거 한 번씩 그런 게 또 그립기도 하고요. 예.
사람이 좀 그립겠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촬영하고 왔을 때도 처음에 딱 돌아왔을 때 마음이 좀 되게 이렇게 좀 살짝 우울하면서, 예, 그랬었고, 예.
왜 우리 가수들도 노래 막 위에서 하다가 내려오면 약간 공허함 느끼잖아요.
맞아요. 엄청 고마워.
어. 아, 너무 짠하다. 이렇게 혼자서 놀긴 노는데 굉장히 고독해 보이죠, 그죠?
그렇게
저러다 이제 씻고 잘 거 아니에요.
예. 예. 저기 근데 되게 유명한 항공사 직원이라는 거예요.
그쵸.
예.
어.
보시면은 좀 동네 불빛이라도 있고 가로등이라도 있는데 하다못해 편의점이라도 있는데 여기 편의점도 없어요.
그니까. 아무것도. 네.
사람을 어디서 만나죠?
그러니까.
별 찍히는 거 봐봐. 원래 별이 안 찍히거든요.
그 진짜 와.
아, 예쁘네 또.
다음 주?
아, 다음 주 예고가 나옵니다.
오, 드디어 나가신다.
아, 드디어 나간다고요?
처음, 처음이에요.
예.
어.
아, 처음으로 차를 운전하고 이제 나갑니다.
어?
누구를 만나러 가는 것 같은데.
누굴 만나러 가는.
의외로 여기가 예. 분위기 있고 뭐, 뭐 있어요. 놀러 갈 데가 좀 있고.